그러면 그놈을 가지고 관광 사업을 하는 데에도 하고.
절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유지해야 됩니다.
국제적인 관광산업의 메카가 될 것입니다.
근데 그게 조력발전소 때문에 그 관광객들이 늘어났다고 어떻게 보면 좀 아전인수격인 평가를 한 거고.
그 환경이 그대로 유지되는 정도냐는 건 잘 모릅니다.
서해안 가로림만이 조력발전소 건설 논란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자, 이민수 PD, 가로림만 조력발전소 건설 사업이 논란의 중심에 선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가로림만 조력발전소 건설 사업은 사업이 구체화된 지 8년에 접어드는데요.
네.
가로림만에 1조 8천억 원을 들여 520메가와트급 발전소를 짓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2012년 환경부는 환경영향평가서를 반려한 바가 있는데요. 지난해 11월 사업자 측이 또다시 환경영향평가서를 제출하면서 문제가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네, 가로림 조력발전 사업은 지역 주민들 간에도 찬반으로 의견이 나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쟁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네, 찬성 측 주민들은 조력발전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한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반대 측 주민들은 발전소가 들어서게 되면 갯벌 생태계가 무너져 삶의 터전을 잃게 된다며 사업 백지화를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세종시 정부청사 앞. 이곳에서는 매일 서산군과 태안군 일부 주민들이 모여 가로림 조력발전소 건설을 촉구하는 집회를 열고 있다. 주민들은 가로림 조력발전소 건설 사업이 조속히 추진돼야 한다고 주장한다.
환경사업이 아닙니까? 이? 그래서 저희들은 앞으로 조력발전소 하게 되면은 나이가 먹었으니까 후계자들이 사실 농촌의 농민들은 올지 모르지만 어민들은 안 와요. 우리가 관광사업을 하면은 자식들이 서울 인천에서 살다가도 아, 우리 아버지한테 승계를 받을 수 있어. 그러면 그놈을 가지고 관광사업을 하는 데에도 하고.
신재생에너지를 생산하는 조력발전소 건설을 통해 낙후된 지역경제를 되살릴 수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또 다른 주민들의 생각은 전혀 다르다. 가로림 조력발전소 건설을 반대하는 주민들은 이번 사업의 환경영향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입장이다.
조력발전소를 건설하면 물이 잔잔하고 파도가 안 쳐서 어업 생산량이 540억 원이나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허황된 환경영향평가서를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대로 조력발전소가 들어서면 어민들의 삶의 터전을 잃을 수밖에 없다며 사업을 반대하고 있는 것이다. 가로림만은 태안군과 서산시에 걸쳐 있는 호리병형의 반폐쇄성 만으로 서해안에서도 조수간만의 차가 큰 편에 속한다. 한국 서부발전이 주축으로 설립한 가로림 조력발전 주식회사가 지난 2007년부터 520메가와트급 조력발전소 건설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다. 발전사업 허가가 이루어진 것은 2010년 3월. 하지만 환경부는 세 차례에 걸쳐 환경영향평가서 보완을 요구했고 2012년 4월 반려했다. 침식과 퇴적, 수질 변화 등 조력발전소 건설이 환경에 미칠 영향에 대한 조사와 대책이 부실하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 사업자 측이 환경영향평가서를 다시 제출하면서 사업 추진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당초 한 환경영향평가 보고서가 한 500페이지였다가 정부에서 요구하는 그 환경 보완 지시에 의해서 지금 현재 한 5,000페이지로 지금 보고서가 지금 작성이 돼서 들어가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저희 사업주 입장에서는 정부의 이제 빠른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사업자 측은 2012년 반려된 환경영향평가서의 문제점을 보완했고 그에 따라 조속하게 사업 추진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 하지만 이번에 사업자 측이 제시한 환경영향평가서 역시 여전히 문제가 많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
환경영향평가가 진행이 되려면 기존에 어떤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이 사업의 결과 그 생태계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이제 예측을 하는 거거든요. 그 생물종들이 누락이 되다 보면 그 사업에 의한 평가나 영향들이 과소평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태계에 대한 피해가 과소평가가 될 수 있는 거죠.
가로림 조력발전소 건설과 관련 가장 큰 우려가 제기되는 것은 갯벌 생태계에 미칠 영향이다. 가로림만은 세계 5대 갯벌 중 하나인 서해안 갯벌 중에서도 보존 상태가 가장 뛰어나다.
환경가치 평가에서도 1위가 가로림만이었어요. 2위가 한려해상 국립공원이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우포늪도 4위를 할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 그것의 환경적 가치는 이미 증명이 된 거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조력발전소가 들어설 경우 가로림만의 환경이 파괴된다는 지적이다.
4대강도 사업을 한 이후에 계속 녹조라떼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수질이 악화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흐르는 물을 막았기 때문이에요. 이 가로림만은 좁은 그 만 입구를 막아버리게 되면 유속이 느려져 버리기 때문에 갯벌에 쌓이는 흙이 더 많아지게 되는 거고, 그것 때문에 갯벌 생태계가 파괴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조력발전소가 들어서기 위해서는 가로림만 입구에 약 2km에 이르는 방조제를 건설해야 한다. 문제는 방조제로 인해 해수 교환율이 낮아진다는 것. 게다가 가로림 조력발전의 원리는 밀물 때 물을 가둬놓았다가 물이 빠지면 수문을 열어 터빈을 돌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물에 잠기는 갯벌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조력 발전을 하게 되면은 들어온 물의 양이 좀 적게 됩니다. 그래서 위로도 약 한 1m 이내 정도로 물이 적게 들어오니까 그만큼의 갯벌이 사라지게 되고, 또 물을 가다 놓아야 되기 때문에 물 완전히 빠지지 못하고 한 2, 3m 정도 물이 더 올라와 있는 상태죠. 맨 위쪽에서도 갯벌이 없어지고 이 아래쪽에도 갯벌이 없어지는데, 아래쪽의 갯벌은 여전히 환경은 잘 유지를 하고 있죠. 그러나 사람들이 접근해서 손쉬운 어업 활동, 갯벌에서 어업 활동을 할 수 없는 공간이 되죠.
주민들은 조력발전소 건설로 인해 오랜 세월 풍요로운 삶의 터전이었던 갯벌이 사라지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한다.
솔직히 말해서 도시 가면 누가 10원 한 장을 저런 할머니들이 죽었어요. 이런 시골에는 걱정이 없어요. 할머니들 혼자 사셔도 용돈 벌어 쓰는 건. 그러니까 이거 막으면 안 돼서 저런 할머니들도 걱정을 하죠. 어디서 이거 벌어서 쓰느냐고. 물론 젊은 사람은 나가서 벌어서 먹고 살만하겠지. 다만 이런 데 많은 못해도 뭐 목구멍에 풀칠하는 건 하겠죠.
이에 대해 사업자 측은 해수 교환율을 높이고 갯벌 축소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이 마련돼 있다는 입장이다.
갯벌 축소나 이 해수 고환율 감소로 인한 그런 우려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당초 수문을 12대에서 16대로 더 증가시켰고 또한 크기도 늘렸으며 통선문도 대형에서 소형도 추가하면서 약 1,100억 원의 추가 공사비를 설계에 반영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최초 사업 계획상에는 갯벌 감소 비율이 기존 면적의 30%에 이르지만 다양한 보완책을 통해 절반 가까이 낮추겠다는 것. 하지만 이 역시 단순한 수치 감소 예측일 뿐 조력발전소 건설로 인한 환경 파괴를 막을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은 아니란 지적이다.
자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사람이 뭘 이렇게 바꿔서 이 정도까지 한다. 예를 들어서 뭐 19% 가 훼손이 됐다. 그걸 14%를 줄였다 해가지고 정말 그 환경이 그대로 유지되는 정도냐는 건 잘 모릅니다. 수문을 더 만들어야 될지도 모르고 발전량을 줄여야 될지도 모르거든요. 이런 것은 합의가 돼야 되겠죠.
조력발전소가 가로림만에 미치는 환경 피해는 또 있다. 가로림만은 세계적 멸종위기종인 잔점박이 물범이 다수 서식하는 등 생태계 보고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2012년 환경영향평가서 반려 사유 중 하나였던 법적 보호종과 멸종위기종에 대한 대책이 이번에도 여전히 미비하다는 지적이다.
그 대책을, 보호 대책을 어떻게 제시했느냐면, 뭐 점박이 물범이 드나드는 통로를 만든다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이걸 지으면 가로 점박이 물범은 백령도로 가서 살 것이다, 이거거든요. 이거 거의 그냥 이 생태에 대한 그 인식도 없고.
이에 대해 사업자와 찬성하는 주민들 측은 환경 피해가 예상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친환경 에너지 생산을 위한 국책 사업인 만큼 포용적인 태도가 필요하다는 입장이다.
그분들이 이제 주장하는 것, 쉽게 얘기해서 말뚝을 하나 꽂아도 조류가 변화가 있고 바다가 변화가 된다고 하는데, 대승적인 차원에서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시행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산화탄소 배출 문제 때문에 친환경 에너지를 갖다 이렇게 확대시켜보자 해서 가로림 조력발전소가 신재생 에너지로 다 채택돼서 하고 있는데, 사실은 환경 때문에 하는 사업이고 또 환경 때문에 실질적으로 바다에서 어업에 종사하는 어민들이 이 사업을 받아들이는 데는 오히려 환경단체들이 저희들한테 고맙다 그래야 돼요.
하지만 전문가들의 견해는 다르다. 발전소 건설이 당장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매우 신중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그 조력계를 만들었을 때 어떤 영향을 주는 것에 파악을 못하기 때문에 외국에서 전부 계속 보류 상태로 바이러스를 돌립니다. 근데 아주 소규모로 돌리죠. 그러면서 계속 그것을 연구를 해서 과연 이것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거나 아니면 다른 옆에 다른 하구에서 해결할 수 있거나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하면서 지금까지 20, 30년을 갖다가 모니터링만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외국의 경우 프랑스의 랑스 발전소를 제외하면 상용화 단계의 조력발전소는 전무하다. 국내 시화호 조력발전소가 세계에서 가장 큰 상용화 시설인 실정이다. 또한 단순히 신재생에너지로 분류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친환경적인 발전 방식은 아닐 수 있다는 지적 역시 제기된다.
자연으로부터 오는 에너지면 다 친환경적이고 뭐 문제가 없는 재생에너지다라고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바꿔서 얘기하면은 그러한 일방적인 그런 정의는 적절치 않다는 거죠. 최소한 지역 사회와 그리고 지역 환경에 영향을 덜 줄 수 있는 또는 그 영향이 없는 그런 에너지들이 재생에너지 취지에 맞고, 따라서 현재 있는 조력발전의 재생에너지 지원 정책은 저는 전면적으로 백지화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발전소 건설이 환경을 파괴할 것이란 우려와 오히려 환경을 위해 신재생에너지 발전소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맞선 상황. 가로림 조력발전소 문제가 올바른 해법을 찾기 위해 환경영향평가서에 대한 더욱 신중한 검토가 요구되는 이유다.
조력발전소 건설이 향후 환경에 미칠 영향을 두고 서로 다른 해석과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정확한 환경영향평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조력발전소 건설이 가로림만 자연 생태계에 미칠 영향과 그에 대한 대책이 충분한 자료조사와 분석을 통해 제시돼야 하는데요. 하지만 사업자 측이 제출한 환경영향평가서는 지난 2012년에 이어 올해 역시 부실 논란이 뜨거운 상황입니다.
네, 이 환경영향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이 사업 자체의 타당성에 대한 논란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습니다. 그동안 가로림 조력발전소 건설 사업은 발전소 건설을 통한 이익과 가로림 자연 생태계가 갖는 가치가 끊임없이 충돌하면서 사업 타당성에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8년에 걸쳐 표류하고 있는 가로림 조력발전 건설 사업. 올바른 해법을 찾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고민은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지난달 28일 경기도 화성시 인근의 한 국도변. 가로림 조력발전소 건설을 반대하며 6박 7일에 걸친 일정으로 도보행진에 나선 주민들을 만났다.
지난 2011년도에 천막 생활을 187일을 했었고 그때 당시 과천에 6박 7일 걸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게 1차고 이번에 세종시로 그 정부 청사가 옮기면서 6박 7일 걸고 지금 세 번째 청와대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서산을 출발해 하루하루 힘겨운 걸음을 이어온 지 5일째. 이들이 거리로 나선 이유는 무엇일까?
보상이라는 거, 바다가 자기들 겁니까? 우리들 겁니까? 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바다는 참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가 잠깐 빌려 썼다가 정부에서 임대해서 잠깐 빌려 썼다가 후손들에게 그대로 물려줘야지. 내 겁니까? 내가 보상 달라고 하고 그건 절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유지해야 됩니다.
조상 대대로 이어져 내려왔고 다음 세대에게 물려줘야 할 바다. 그 오랜 삶의 터를 지키겠다는 것이다. 하지만 가로림만 바다를 바라보는 또 다른 입장도 있다.
가로림만의 입구에 보면 이 부분이 우리나라에서 5번째로 큰 화학공업 단지입니다. 이 지역에 이 가로림만 내에 있는 어장들을 점점 황폐화시켜 왔습니다. 반대하시는 분들이나 그 환경단체에서 얘기하듯이 이대로 보존했을 때 과연 우리 어민들의 미래가 있겠는가.
가로림만 입구에 위치한 대산산업단지. 이곳 화학공단에서 배출되는 오염물질로 인해 어장이 황폐화돼 어업활동에 막대한 지장을 입고 있다는 것이다. 가로림만은 이제 더 이상 생명의 바다가 아니라고 말하는 주민들은 발전소 건설을 통해 지역 경제를 되살려야 한다고 주장한다.
지역에 사막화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모래톱으로 형성돼 가지고 고기가 산란하거나 어패류가 서식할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불모지를 좀 관광 6차 산업으로 가기 위해서 사실 찬성했습니다. 관광객이 많이 오게 되면 저희가 이 싸게 팔던 그 중간 상인을 두었던 이 어패류 생산도 직거래 장터가 되면서 가격도 더 받을 수 있고 또 체험 어장도 더 활성화될 걸로 보고 이 조력을 저희들은 찬성해 됐습니다.
사업자 측 역시 발전소 건설이 관광산업 활성화 효과로 이어질 것이란 전망을 내놓고 있다.
서산 태안을 잇는 연육교 역할로 지역이 균형 발전할 수 있으며 특히 조력 발전소가 준공된다면 해양산업의 활성화로 젊은이들이 모여드는 국제적인 관광산업의 메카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매년 40만 명이 찾는 관광지다. 둘을 잇는 이 방조제가 관광객을 끌어모으고 있다.
방조제가 건설되면서 생긴 수천 헥타르의 저수지는 해류의 흐름이 잔잔해 각종 해양 스포츠에 적합하기 때문이다.
사업자 측이 예로 드는 프랑스 디나르와 생말로 지역의 경우 랑스 조력발전소 덕에 관광명소로 거듭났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상황.
또한 이 방조제는 관광 명물일 뿐만 아니라 디나르와 생말로를 잇는 지름길이기도 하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르단 지적이다.
거기는 조력발전소가 만들어지기 전에도 이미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그런 유명 관광지 중에 한 군데였거든요. 근데 그게 조력발전소 때문에 그 관광객들이 늘어났다고 어떻게 보면 좀 아전인수격인 평가를 한 거고, 새만금 뭐 방조제 공사를 하면서 그런 그 경제성 평가를 좀 과대 평가한 게 있어요. 근데 그걸로 수조 원의 뭐 경제적 효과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 그러지 못하다는 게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관광산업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오히려 가로림만의 훼손된 생태계를 복원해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관점이다. 아울러 발전소 건설이 미칠 부정적 영향을 충분히 검토해야 한다고 경고한다.
정말 좋은 그 관광업을 하려면 6차 관광 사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자연환경이 변화가 돼서는 안 되거나 아니면은 복원이 되어 있거나 복원이 될 때 아름답게 복원이 되어 있거나 또는 옛날하고 거의 유사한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혹시 조력발전소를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 해안선의 가치가 떨어지면은 훨씬 손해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과거에는 한강 옆에 있는 아파트에서 한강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와 뒤에 있는 아파트의 가격이 똑같았는데 지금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거든요. 앞으로는 더 차이가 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가로림 조류 그 주변의 해안선에 많은 펜션도 만들고 많은 관광객들이 그를 가는데 만약에 거기가 막혀서 수질이 나빠질 우려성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건 막힌 곳이야, 개방된 진짜 해안이 아니야 이렇게 했을 때 그쪽에서의 피해는 대단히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나중에 관광 가치가 엄청나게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야 됩니다.
2007년 당시 해양수산부가 진행한 한 연구에서는 가로림만 환경의 경제적 가치가 연간 1,000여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 환경 가치를 감안하면 조력발전 건설의 경제성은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 문제는 이번 환경영향평가서에서도 여전히 경제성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특히나 태안 쪽에 관광을 가시는 분들은 태안 지역 일대가 이미 잘 아시는 것처럼 이게 국립공원으로 갯벌 지역이 조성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자연 환경이나 레크레이션을 즐기는 분들이 많지 이런 부분들을 즐기러 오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적을 거기 때문에 관광 편익도 좀 과대해 있고 환경 비용은 원용되어 있는 자료가 좀 문제가 있고 그런 측면들이 있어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경제성 분석이 좀 문제가 있지 않는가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가로림만을 두고 개발과 보존의 가치가 충돌하는 지금, 미래를 위해 자연환경의 가치에 초점을 맞추는 보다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다.
전반적인 우리나라의 추세가 경제 수준이 높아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소위 말하는 어메니티라 그러죠. 어떤 자기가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어떤 쾌적성이라는 부분들이 사람들에게 굉장히 필요하게 되고, 그런 추세들 때문에 보게 되면은 이제 생태 복원을 하는 과정들이 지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갯벌이 훼손되었을 경우에 그것을 복구하는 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고, 실제로 그런 것들이 우리가 새만금이나 시화호에서 충분히 겪어왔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이후에 환경 피해 복구 비용을 감안한다 그러면은 이 섣불리 이렇게 나설 수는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사업자 측은 이번 사업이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국가정책에 따른 것으로 반드시 추진돼야 한다고 말한다.
첫째로 지구온난화를 대비하기 위하여 우리나라는 탄소 배출을 2020년까지 30%를 줄여야 하는 실정입니다. 우리나라는 에너지의 97%를 수입하는 에너지 빈곤 국가이며 고립 국가입니다. 이에 무연료, 청정, 자연순환 에너지인 조력 발전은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 규제를 위한 저탄소 녹색 성장 정책이 시행된 것은 지난 2009년, 이어 2012년에는 RPS 제도가 도입됐다. RPS 제도는 발전 사업자에게 총 발전량에서 일정 비율을 신재생에너지로 공급하도록 의무화하는 제도로 이행하지 못할 경우 과징금이 부과된다. 전문가들은 RPS 제도의 현실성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 발전 사업자들이 가로림만 조력발전과 같은 사업을 무리하게 추진할 수밖에 없다고 비판한다.
RPS 제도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라. 사업자는 당연히 이렇게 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는 겁니다. 더 많은 경비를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안 할 수 없게 만들어 놓고, 그 대개 산자부 같은 데서는 그렇게 만들어 놓고 사업자는 발전사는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갈등은 니네가 해결하라. 갈등은 누가 지역민들 스스로 뭐 해결해라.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볼 때는 갈등의 주범은 현재는 산자부입니다.
또한 조력발전은 태양광 발전이나 풍력 발전에 비해 투자 대비 발전 용량이 큰 편이다. 가로림 조력발전의 용량만큼 발전하기 위해서는 태양광과 풍력 발전의 경우 보다 많은 설비가 필요한 것이다. 우리나라에서 대규모 조력발전이 추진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사업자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작은 규모의 뭐 이렇게 재생에너지 시설 여러 개 짓는 것보다 큰 규모의 시설 한 개를 지어서 그 할당량을 채우는 게 훨씬 더 이익이라는 거죠. 재생에너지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인 분산형 그리고 소규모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원칙을 무시한 상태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국가 정책의 문제점과 그리고 이 RPS 제도, 재생에너지 의무 할당 제도를 큰 규모의 재생에너지로 그냥 채우고 말려고 하는 그 각각의 발전 사업자들의 이해관계가 정확하게 맞물려서 생기는 지금 한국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독특한 예다.
이에 대해 사업자 측은 RPS 제도는 국가적 차원에서 도입한 에너지 정책으로 오히려 지역 이기주의가 국가 정책을 방해한다는 입장이지만 여기에도 비판이 따르는 상황.
RPS가 왜 나온 겁니까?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발전회사에서 탄소 배출을 많이 하니까 그거에 따른 신재생 에너지를 너희들도 하라는 그런 정책적인 사업이지, RPS라 그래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그거는 나쁜 제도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국민들은 전력을 너무나 풍부하게 쓰고 있다 보니까 또 특히 내 지역에는 이런 게 안 돼 하는 부분에 최근에 뭐 밀양 그런 사태도 있듯이 그러한 그 국가적으로 이런 에너지 정책을 수립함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이고요.
이 충남 지역은 지금 현재 화력발전소도 짓고 있고 재생에너지도 짓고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너지 생산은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은 자기 지역에 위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 전력을 공급해주기 위해서 이런 시설들이 계속 들어서고 있는 거죠. 이런 거는 사회 이제 형평성 측면에서도 적절치 않다라고 봅니다.
환경 훼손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녹색 성장을 명분으로 내세우며 추진되는 가로림 조력발전소 건설 사업. 과연 미래를 위한 최선의 선택은 무엇인지, 부실 논란이 뜨거운 환경영향평가서의 검토 결과를 앞두고 깊은 고민이 절실하다.
지난 8년 동안 뜨거운 논란거리였던 가로림 조력발전소 문제가 여전히 그 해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 답답한 상황인데요. 조력발전소로 인해 환경 피해가 예상되는 것은 사실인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조력발전소 건설로 얻는 이익보다는 환경 파괴로 인한 피해와 그 복구 비용이 더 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특히 발전소 건설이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는 위험하다고 경고하는데요.
보다 정확한 근거를 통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네, 무엇보다도 이번 사업의 가장 큰 문제는 사업자 측이 이번 사업의 타당성을 객관적으로 입증하지 못한다는 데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게다가 또 다른 명분인 RPS 제도마저 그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정말 국가적으로 필요한 사업이라면 사업자 측은 반대하는 주민들을 두고 지역 이기주의를 말하기에 앞서 전문가들도 납득할 만한 정확한 근거 자료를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네, 자, 이민수 PD 수고하셨습니다. 가로림 조력발전소 건설을 위한 환경영향평가서는 현재 환경부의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실 논란이 뜨거운 가운데 환경부가 어떤 결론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가로림만과 그 바다에 기대어 사는 주민들의 미래를 위해 올바른 선택이 이루어지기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시사플러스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